안녕하십니까, DIY 본색의 장국이요.
조연발입니다.
오늘은 레일 테이프, 서랍 레일 테이프 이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서랍이 보시라고 이렇게 개편해놨거든요. 지금은 부드럽죠? 여기에 좀 무거운 걸 넣었다. 조금 뻑뻑해지죠? 조금 위에 한 권을 더 넣었다. 가능은 한데 되게 뻑뻑하죠? 이럴 때 보면 서랍 양쪽
바닥면,
또는
서랍 프레임,
레일 받치는 쪽 어디든 상관없어요. 서랍 밑면에 붙여볼게요. 이게 10mm하고 15mm가 있는데 뒤에 양면 테이프가 돼 있어가지고 간단해요. 그냥 붙이면 돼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한 20mm 정도, 20mm 정도 남겨놓고 잘라줍니다. 다른 한쪽도 똑같이 하고 20mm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고. 이거 왜 이렇게 하냐? 이 끝단에 맞춰가지고 자르면 열고 닫을 때 부딪힐 수가 있어서 이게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접습니다. 이렇게 건타카 있죠. 가정집에 있는 스테이플러도 상관없어요. 아니면 작은 못을 박아도 되고, 여기 대고 한번 박아주는 거예요. 빠지지 않게. 이렇게 박아주면 절대 안 떨어지겠죠? 서랍을 넣어볼게요. 보셨나요? 자, 이제 책을 넣어볼게요. 무거운 걸. 한번. 확실히 다르죠? 한 번 더!
소리도 안 나는데.
네, 소리도 안 나고. 오. 서랍 레일 테이프 이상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